안녕하세요. 디지털 노가다를 타파하는 파이썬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워드프레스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이 있다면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 워드프레스에 글을 등록해서 방문자를 유입시키고 애드센스나 쿠팡 파트너스로 수익을 내야겠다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과연 그 방법밖에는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워드프레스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을 애드센스 승인 대행 서비스를 진행하는 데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되는 분들을 위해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는 애드센스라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가 블로그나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 일정 수준의 방문자가 있다면 구글에게 광고를 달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고 구글은 매체 운영자에게 일정 비율의 광고 수익을 공유해주는 시스템이죠. 그런데 이 애드센스 시스템을 통해서 수익금을 받으려면 먼저 애드센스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블로그라면 일정 분량의 포스팅, 유튜브라면 일정 구독자 수와 시청시간을 맞춰야 비로소 애드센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수익을 정산받을 수 있는 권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블로그를 주로 다루기 때문에 블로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면 최소 이십여 개의 포스팅 이상을 포스팅당 천오백 자 이상 등록을 해야 애드센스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여 개의 글을 쓰는 것도 힘든데 힘써 썼다고 해도 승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고 한 번 거절을 받으면 다음 검토 시에 거절을 받을 확률도 높아진다는 점에서 승인을 받는 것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애드센스 승인을 대신 받아주겠다고 나온 것이 애드센스 대행 서비스인 것입니다. 크몽에 가보시면 단번에 애드센스 승인 서비스가 이미 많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려 삼 페이지까지 승인 대행 서비스를 진행하는 곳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액도 저렴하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격도 최소 육에서 칠만 원 선입니다. 그만큼 애드센스 승인을 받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돈이 되기 때문에 크몽에 한두 개도 아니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도 자동 포스팅 등의 프로그램을 이용할 것입니다. 물론 서비스 비용이 저렴하진 않지만 수작업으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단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으로 백 퍼센트 애드센스 승인이 나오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질문이죠. 물론 그렇습니다. 애드센스 승인은 로봇이 결정하기 때문에 자동 포스팅은 물론이고 내가 손으로 직접 포스팅을 작성하더라도 승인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애드센스 승인 대행 서비스를 하는 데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손으로 직접 쓰는 방법으로 애드센스 대행 서비스를 진행한다면 승인이 거절되었을 때 환불을 해준다고 가정하는 경우 내가 투입한 막대한 시간이 손실이 되겠지만 자동 포스팅으로 진행했을 때에는 환불해주면 됩니다. 자동 포스팅으로 블로그 포스팅을 했기 때문에 내가 힘을 들인 것은 없어 어떤 시간적인 손실이나 노력의 손실도 없을 것입니다. 게다가 검색 노출을 목적으로 하는 글들을 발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키워드 선정에 있어서도 큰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애드센스 승인은 얼마나 에스이오를 잘 지켰냐가 아닌 얼마나 독창성이 있냐로 판가름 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승인이 되면 최소 십만 원 이상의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제작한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으로도 많은 분들이 애드센스 승인을 이루어냈기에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부가적으로 도전했을 때 충분히 또 다른 파이프라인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업 아이템이 될 수 있겠죠. 오늘 이렇게 하나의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린 것은 시야를 확장시켜 드리기 위함입니다. 일 년 전 업로드했던 영상 파이썬을 배워야 하는 이유에 파이썬을 배워서 부업 수준으로는 돈을 절대 못 번다고 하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는데, 만약 파이썬으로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었다면 오늘 말씀드린 부업 아이디어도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겠죠. 무엇이든 배운 후 어떻게 써먹느냐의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